정봉주 정치쇼 2부 언니 뉴스 들어가겠습니다. 자, 양언니, 양지열 변호사님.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처음으로 소개했죠.
그러게 깜짝 놀랐어요.
예, 다른 때는 최민희 먼저 한 다음에.
예. 근데 아니 그 방송 시작하기 전에 방송에서도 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까 하영 기자랑도.
그래요?
예. 이제
형량에 대해서 내가 더 잘 안다. 예, 형량에 대해서. 왜 그런지 아세요?
실제 경험자.
아니에요. 양언니보다 제가 형이니까.
언니의 형은 뭡니까 이게? <laughs>
자, 혼자 노래 불러요, 안 불러요? 고란사 그 노래 찾아봤어요?
아니요.
왜 안 찾아봤어요? 그게 백마강이라고 하는 노래예요.
아.
고란사의
매주 들려주셔서 딱히 안 찾아봤습니다.
중앙이 목이 쉬었어요. 어제 어제 무슨 노래를 불렀더라?
어제도 노래 부르셨어요?
예, 박종철 방송하고 타는 목마름으로 노래를 불러갖고 어제 박종부 그 형님이
아, 형님.
음.
왔거든요.
아.
그 우리가 30년을 살면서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자 결의하고 술값만 많이 나왔죠.
어.
<laughs> 자, 고란 중앙일보 기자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걸크러쉬예요. 자료 좀 보내주세요. 그랬더니 인터넷 많으니까 검색해보세요. <laughs> 난 저런 분 처음 봤어요. <laughs> 자, 이명선 프레시안 기자님, 최민희 의원 대신 나오셨죠?
네, 오늘 하루 땜빵입니다.
예, 땜빵 전문은 여러 명 있는데 땜빵 전문 돼지는 김용민, 땜빵 전문 팟캐스트는 이재화
아하.
아,
변호사.
땜빵 많이 하세요? 이재화 변호사님도?
예, 땜빵이 그냥 예, 5분 대기조들. <laughs> 자, 김용옥님, 봉도사님 요즘 훌쩍 젊어지고 계십니다. 언니 뉴스도 너무 재밌어요. 아, 제가 왜냐면 요즘요 풀어놓을 얘기가 한 다스예요. <laughs> 다스 얘기 너무 재밌어. <laughs> 넘나 재밌어요. 자, 김선민이 양언니는 언니네 라디오 출연해야 하는 게 아닐까요? 아, 우리 다음 프로그램 송은이 김숙의 언니네 라디오.
아.
이것도 많이 들어요.
음.
우리 거 듣는 거 한 10분의 1쯤 듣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일단
채널 고정하셔야죠, 왜.
안 보면은 막 디스하는 게 전공이에요, 우리는.
아.
뒷담화. 자, 이명선 프레시안 기자님.
네.
예, 어쩐 일로 오셨어요, 근데?
아,
결의를 한번 얘기해 주시고.
뭐 결의랄 건 없고요.
예.
최민희 전 의원의 명성에 흠이 안 가게 일단 시간 잘 채우자라는 각오로 나왔습니다.
예. 아, 최민희 의원님 특징이 있어요, 노명성.
<laughs>
<laughs> 이명선, 노명성.
아유, 그렇게 또 연결이 되나요?
<laughs> 예.
<laughs>
자, 첫 번째 뉴스.
네.
양지열 변호사님.
참, 어떻게 전임 대통령들이 다 이래요.
그러게요. 이제 <laughs> 특수활동비를 이제 박근혜 정부 안에서 박 전 대통령도 받았고 또 이게 뭐 저 문고리 3인방이 전달해줬다.
창피해 죽겠어.
그때 받았던 방식이 북악스카이 같은 데서 받아서 국민들이 참 청와대 주변에서 무슨 이런 일을 했냐라고 놀랐는데 이게 이명박 정권 때도 있었다라고 지금 검찰은 보고 있는 겁니다.
예, 청와대 담벼락이나. 예.
그런데 주차장이 등장을 했어요.
어허.
이 주차장이 지금은 청와대 인근의 공원으로 바뀌어 있다라고 하는데 하여튼 주차장에서 2억 원씩 2008년도에는 김성호 전 국정원장이 2010년도에는 원세훈 전 원장이 국정원 자금을 전달을 했다. 그래서 총 4억 원을 김백준 전 청와대 기획관에게 줬는데 일부 언론에서는 이거를 김백준 전 기획관이 먼저 전화를 걸어서 인사와 편의를 봐달라라는 그런 요구를 했다라고 보도를 했고요. 다만 여기에 대해서는 네, 돈 줘라라고 먼저 요구를 했다라는 보도까지 나왔는데 이제 제가 오늘 아침에 이제 다른 방송에서 김효재 전 정무수석, 이명박 전 대통령의 이제 측근 중에 한 사람이죠.
인사와 편의를 봐줄 테니 돈 줘라. 아하. 이야.
과 얘기를 했는데 김현재 전 정무수석은 이거는 검찰이 언론에 의도적으로 흘린 거지 사실이 아니다라고 그쪽에서 반발하고 있습니다.
아, 김효재 정무수석.
아.
네, 전 정무수석이.
그러면 사실이 아니라는 게 먼저 전화를 해서 받은 게 아니라는 건가요?
네, 아니요. 그게 아니라
아니면 돈을 안 받았다는 건가요? <laughs>
아니면 줘서 마지못해서 받았다는 건.
아니면 주차장에서 안 받았다는 건가요?
돈 자체를 그렇게
예.
어.
전달받은 사실이 없다라고 하면서 이게 지금 국정원장 두 사람이 인정을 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부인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검찰이 확보를 하고 있는 것은 중간에 돈을 전달했다는 국정원 직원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받았다는 <clears throat> 김백준 전 기획관도 받지 않았다라고 부인을 하고 있고 국정원장들도 돈을 줬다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을 것이다.
어. 음. 음, 음.
그런데 검찰에서 언론에 그렇게 흘렸다라고 지금 얘기를 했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 같은 경우도 그런 시스템을 전혀 알지 못한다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본인들이 다 부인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근데 관련 보도가 계속 나오고 또 봉도사님 같은 경우 미리 사전에 많은 예측을 하셨기 때문에 한다스.
예. 예. 예.
네.
아니, 저는 예측한 게 아니고 정보가 그때 들어왔는데
음. 음.
아하.
확인 중에 있기 때문에 제대로 얘기를 안 한 거죠.
음. 음.
저희 지금 여기에 모든 얘기 중에 안 나오는 사람 이름이 한 분 계세요. 김모 씨.
응?
김 씨가 또 등장하나요?
예. <laughs>
<laughs>
왜 이렇게 대한민국은 김 씨가 제일 많죠, 참.
예.
예.
김 씨가 제일 많아요. 그냥.
그러면 지금 여기서
그래서 모든 예측할 때 김을 던져놓으면 돼요.
아.
<laughs>
인정하는 사람은 실무자밖에 없는 건가요?
현재로서는 이제 그거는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 측 측근 측의 얘기인데 실무자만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음.
예.
음.
기조실장과 실무자들은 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받은 사람과 그리고 그 돈의 원천은 국정원장인데 국정원장은 제거를 한 적이 없다는 거고요.
음. 음. 음.
어제 평상시에도 월요일이면 항상 그 이명박 전 대통령 측근들이 모여서 이제 차도 마시고 식사도 같이 하는데 어제는 좀 많이 모였답니다. 한 수명 가까이 모여서. 왜냐하면 김백준 전 기획관이 이명박 전 대통령의 1년 선배이고 재정 담당을 다 했다.
오. 40년 집사.
그래서 40년 집사라고 불리지 않습니까?
아.
그 청와대에 들어갈 때도 훈련까지 거쳐가면서 기획관이라는 자리를 만들어서 우대를 할 정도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을 불러서 검찰이 조사를 했고 영장까지 청구한다는 것은 이명박 전 대통령으로서는 엄청난 일이잖아요. 그래서 다 모여서 얘기를 해봤는데 아니 아무도 받은 사람이 없더라.
예.
그러니까 공적으로도 받은 사람이 없고
근데 왜 원세훈은 또 그 심경의 변화가 있었고 이 특활비에 대해서는 아주 구체적으로 진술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게 검찰에서 언론에 흘린 건지 사실이 아니다라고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
지금 확인이
아.
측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안 돼요.
그럼 원세훈이 그런 얘기를 안 했다, 이런 거죠, 지금.
그러니까 일명 이게 낚시를 이렇게 밑밥을 던져 놓은 건지 언론에 검찰이 아니면
라고
예.
원세훈 전 원장이 정말 그렇게 얘기를 한 건지 확인이 안 됩니다.
예. 그 확인 저한테 하시면 돼요.
어떻게 확인 좀 해주세요. <laughs>
지금 이제 다시 들어갔고 지금 한 6개월 됐죠? 다시 6개월 됐네, 원세훈이요?
뭐 예.
예, 그렇죠.
안 무너질 때 됐죠.
아,
음.
그러면 이미 들어갈 때, 그리고 정두언 의원이 여기 와서 그랬잖아요.
심리적으로?
같이 서울구치소에 사는데 징역을 참 못 살고 힘들어 하더라.
네. 아.
아,
원세훈 전 원장이요?
예. 그 정두언 의원이 같이 있었어요, 그때.
예예.
그때 1억 5천이가 받고 들어갈 때 1억 5천 <clears throat> 받을 때, 그 1억 5천 받을 때 바로 옆에 있던 국정원 직원이 또 제가 잘 아는 후배예요.
어쩜 인맥 화려한 인맥을.
김모 씨 아닌가요?
아니에요.
<laughs>
거긴 이모 씨예요. <laughs> 근데 안에서 봤던 원세훈 원장은 너무 힘들어하기 때문에 이번에 징역 들어가면 정두언 의원이 얘기가 이번에 징역 들어가서 잘 버틸까?
예. 네. 음.
이런 우려가 있는데 이제 우린 거기서 한 발 더 나갔고 그러면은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을 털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음.
왜냐하면 아까 하호영 기자도 얘기했지만 그 국고 손실 해외로 빼돌린 돈이 많잖아요.
네. 네. 예.
200만 불도 빼돌렸고 또 뭐 8억도 빼돌렸다.
예예예.
그러니까 그거는 국고 손실과 재산 국외 도피 불법으로 취득한.
음.
거기에 뇌물까지 만약에 뇌물 공여까지 들어가 버리면 이 형량이 어마어마하게 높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어.
아니 이제 우리는 밝은 그 대명천지의 원세훈 전 원장의 얼굴을 못 보죠. 거기서 끝내는 거죠 그냥. 그 본인은 그걸 모르겠어요.
어.
예.
하여튼 지금 검찰에서 나오는 얘기들은 근데 이게 흘린 거라면 어마어마한 얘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거죠.
음. 음음.
왜냐하면 또 좋아하시는 다스 얘기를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예.
아니 그리고 여기서 넘어가기 전에 원세훈 원장의 자칫 잘못하면 부인도 조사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음. 그 펜트하우스
예, 부인도 조사받을 수가
어.
국정원
있어요.
안가를 개인적으로
개조해서 사택으로
예.
썼다는 거죠.
음.
썼다라는 의혹도 받고 있죠.
왜냐하면 제1원장 원세훈, 제2원장 부인 이렇게 했기 때문에
부인.
아.
이 특활비 돈 문제는 또 이런 분들이 돈 문제는 부인한테 상의하거든요. 쫙 그림이 그려지잖아요. 이건 자연스러운 추정이지만 또 이 사실관계 근거에서 저희가 얘기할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원세훈 전 원장이 그러고 보면 참 희한한 게 이전에 구속이 됐었을 때는 실형을 받았을 때는 사실 국정원 댓글 사건이 아니라 현직 국정원장 최초로 그 개인 비리 뇌물 혐의를
예.
음.
가지고 <laughs> 처벌을 받았던 전력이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참 안타까운 일인데 이번에는 공적인 일로도 또 연루가 된 것이 지금 검찰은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예. 원세훈 원장의 부인은 이모 씨인 건 아시죠, 다들? 예. 이모 씨예요.
네.
예. 검찰의 수사가 좁혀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아니 역대로 보면 그 권력을 쥔 사람 옆에 집사 역할을 하는 사람이 늘 초점, 그러니까 온갖 시선과 관심을 받기 마련이었는데 뇌물을 갖다 주더라도 집사한테 갖다 주고 또 검찰의 조사를 받더라도 집사를 먼저 조사를 한 다음에 핵심자를 나중에 소환을 하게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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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MB 집사 같은 경우는 김백준 전 기획관이 지금 딱 잡힌 건데 박정희 시대 때 전통적인 집사의 의미가 이후락 씨로 처음 시작되다시피 했습니다.
예. 예.
뭐 거의 역사를 통틀어
전두환의 장세동.
이런 분이 없죠. 떡고물 파문 이런 말도 만들어내고 전두환 씨 같은 경우는 근데 장부를 직접 작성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기도 하고 노태우
근데
오.
씨 같은 경우는 가족회의 멤버들 외에는 다른 사람들한테 돈을 맡기지 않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아.
그러나 분명한 건 <laughs> 좀
돈의 역사에 대해서 참 밝으시네. <laughs>
저는 한 가지 정말 이해가 안 가는 게요.
조사를 해봤습니다.
예.
지금 말씀하신 분 사람들 그리고 이제 박 전 대통령까지만 해도 어쨌든 정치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정치 자금을 필요성을 느낄 수가 있죠. 부정한 돈이든 뭐 좋은 의미에서 간에. 이명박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애초에 돈이 굉장히 많으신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김백준 기획관 같은 경우도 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집사로 불리는 만큼 40년 지기인데 특수활동비를 4억 원이라는 돈을 그 이명박 전 대통령 전체 재산에 비하면 그야말로 껌값인데 이걸 왜 받았는지를 모르겠어요. 저는 이해가 안 가요.
고급 등심집 갖고 한우 고기 먹고 나오는데 밥 먹고 나오는데 그 후식을 과일 쪽 그 배 한 두 쪽 가져오거든요.
예. 예.
우리 많이 먹었으니까 안 먹겠습니다. 그러고 가는 사람들 봤어요?
<laughs>
<laughs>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먹고 가게. 4억은 후식 같은 거예요. 어?
이해가 안 가요. 저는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그래서 돈을 못 받나 봐요. <laughs>
아니 이명박 전 대통령 같은 경우 내곡동 사저 논란이 있을 때도 본인이 엄청난 자산가임에도 불구하고 청와대 바로 앞에 있는 농협에서 대출을 받았잖아요.
예. 예.
그렇게 여러 가지 온갖 주변의 돈과 관련된 정보는 제일 빨리 습득하고 이걸 어떻게 유용할 것인가.
예.
머리가 다른 쪽에 더 발달된 것 같아요.
UAE에서 그 상금 포상 받았잖아요.
네.
그럼 그 대통령으로서 역을 한 거거든요. 그 돈을 국고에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개인이. <laughs>
그것도 미리, 나 그거 곧 상 받으니까 미리 땡겨줘. 농협에서 미리 땡겨놨잖아요. <laughs> 참 연구 대상이야.
사실 그 지금 말씀드린 연장선상에서 얘기를 하자면 다스가 이제 BBK 투자했다가 140억 원 돌려받는 것도 사람들이 제기하는 게 굳이 청와대에서 관여를 해서 왜 이런 중소기업이 돈 돌려받는 일에 청와대에 이 새로 나온 게 이거거든요.
예.
김백준 전 기획관이 관여한 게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온 거예요. 뭐냐면 당시 미국에서 소송을 하는데 그 소송에 로펌에 있는 변호사들이 대책회의를 하는 과정에서 김백준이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죠.
김백준은 정식 포지션이 그 다스 소송의 법적 대리인이에요.
그러니까 왜 청와대 기획관이 왜 그 대한민국에서는 그다지 이름도 알려지지 않은 데에서 돈을 그 되찾는데 들어가 있었느냐.
김백준이. 예. 예.
그리고 수임료 문제 가지고 다투는데 김백준이라는 사람이 이걸 좋아하지 않을 것 같다는 얘기까지 나왔다. 그럼 그것도 이상한 거죠. 저는 이것도 왜 물론 140억 원은 4억보다 크긴 합니다만 일국의 대통령이 정말로 그런데 관여를 해서 자기 돈을 챙겼을까요?
자기 돈 안 되잖아요, 다스가.
아, 김현재 씨가 정무수석한테 다스 주인은 누구 거냐도 또 물어봤거든요.
예. 예.
그때 다스는 다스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김현재 정무비서관이요?
예, 정무수석이. <laughs> 예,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게 김상호 전 공동대표가 지금 공동대표였잖아요.
<laughs> 다스는 다스 거래요? 김성우. 예, 예.
김상호 공동대표가 다스 설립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 관여를 했다라는 얘기까지는 검찰에서 또 나왔지 않습니까?
네.
예.
거기에 대한 아마 반론인 것 같은데 현대아파트를 현대건설에서 지었다고 현대건설 거냐.
음.
현대아파트는 다 주인들 거 아니냐. 그런 얘기도 했어요.
오.
그러면서 그러면 지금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그 주주로 지금 이상헌 씨나 큰형 이상헌 씨나 이런 가족들이 가지고 있지만 그건 차명으로 맡겨놓은 게 아니냐라는 의혹을 가지고 있다라고 했더니 증서가 있느냐, 증서가 없는 한 그건 있을 수 없는 얘기다라는 반론까지 하더라고요.
오. 예.
오늘 아침에는.
실질 소유가 이명박이라고 하더라도 증거가 없지 않냐? 이렇게 들리네.
왜냐하면 그렇죠. 왜냐하면 그게 대를 이어갈 경우에 만약에 그런 증서도 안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어떻게 찾을 수 있느냐.
예.
그렇기 때문에 문건이 없는 한은 그건 그냥 정말 어떻게 보면 의도적인 악의적인 선전이다 이런 식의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일부에서는 이미 그 승계 작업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아들 이시영 씨에 대한.
그렇죠. 승계 작업의 구체적인 방법도 나왔잖아요. 계열사를 키워놓고 계열사가 본사하고 M&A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예, 예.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그 아우디인가 어디 그 독일의 자동차 회사의 프로젝트 1,000억짜리도 지분 1도 없는 이시영 씨가 그 프로젝트 총괄 책임자고.
네, 네.
그 해외 부분이 굉장히 큰데 해외 부분 돈줄은 다 CFO는 다 이시영 씨고 하는.
그렇죠.
어쨌든 주인은 아니라는 거죠.
네.
<laughs>
그래서 전 약간 되게 엉뚱한 상상을 해보는데요. 이 기회에 현재 그 문서상으로는 주인인 분들이 재산권을 행사하면 안 되나요? <laughs>
문서상의 주인들이요? 할
예.
할 수는
수 있죠.
그러니까 문서상의 주인들이 그냥 회사를 팔아버리는 거예요.
있겠죠. 네.
<laughs> 문서상의 주인이 실질 주인인데 400만 원 썼다고 경리한테 막 이렇게 서류 흔들면서 야단 맞았잖아요.
<laughs>
이상은 씨가.
아, 그러니까 이게 법적으로는 진짜 주인이니까 재산권 행사를 하면 되는 거잖아요.
하면 되죠.
그래서 엉뚱한 상상이지만 그렇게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궁금하네요.
아, 그래서 김재정 씨가 그 2010년도에 돌아가시면서 처남이 재산이 부인한테 넘어갔잖아요.
네.
부인한테 넘어가고 이상은 씨도 지금 나이가 이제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심각해진 거예요, 상황이. 차명으로 지금까지 있었는데 넘길 수 있는 과정이 빨리 작업은 진행돼야 되는데 작업이 진행되다가 국민들이 다스는 누구 겁니까? 이렇게 딱 멈춰버린 거야, 지금.
네.
그래서 다스는 내 거 아니다. 그래서 정두언 씨가 또 그래요. 8조 되는 회사를 포기하든지 봉변을 당하든지.
네.
<laughs>
<laughs> 아니, 이 와중에 다스는 심각한 경영 위기에 봉착했다면서 이게 노조 지원금을 중단하겠다고 오늘 또 선언을 하기도 했어요.
예, 이상한 회사예요.
그래서 고위부도설이 지금 나오고 있죠.
네, 그러나 2007년부터 2016년까지 10년 동안 다스의 연결자산 규모가 9,189억 원에 이릅니다. 엄청난 회사예요.
그게 무슨 의미죠?
그러니까 회사에 돈을 쌓아놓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가 정권의 탄압 때문에 이렇게 회사가 힘들어져서 지금 노동자들이 길바닥으로 내몰리고 있다. 이건 정권의 탄압에 의한 회사 죽이기다라고 여론을 몰아갈 수 있는 거죠.
아, 사내 유보금이 그렇게 많다는 거예요?
네,
네.
연결 자금이라는 게 뭐, 그게 무슨
자산이 많다는 거예요.
자산이요.
자산?
예.
아,
현물과 이제 뭐 여러 가지 것들을 합쳤을 때 9,100억 원이 넘는 자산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어허,
그리고 사실 그 회사 부도라고 하는 거는 돌아오는 어음 하나만 안 막으면 부도가 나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예, 고위부도 설이 나오고도 있습니다.
고위부도. 알겠습니다. 샵 1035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김상민님 명언이네요. 호호 4억은 후식 같은 것. 윤지영님 봉도사님 MB 얘기만 나오면 유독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 할 얘기가 한다 쓰니까. 자, 이쯤 정리. 아, 이거 뭐야. <laughs> 아니 그런데 김백준 씨 이제 구속영장 청구됐잖아요.
예. 예.
영장 실질심사 언제 해요?
오늘 10시 반부터 진행을 합니다.
아, 10시 반부터?
10시 반부터 진행을 하고요.
예.
아까 제가 여러 가지 말씀드렸잖아요. 과연 돈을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예.
영장이 발부가 되면 돈을 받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원세훈 전 원장도 줬다고 얘기를 했다는 거고요. 그래서 하루면 이명박 전 대통령 측의 반박이 사실인지 아닌지가 오늘 자정이면 밝혀집니다.
근데 검찰이 근거 없이 설사 언론에 설사 흘렸다고 할지라도 피사실 유포로 그런 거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아, 그건 불법이죠. 그렇게 됐더니.
불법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기자들이 물어보면 김백준 씨, 저 원세훈 씨가 이제 심경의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럼 기자들은 쓸 거예요. 심경의 변화 있어. 특활비 줬다고 진술. <laughs> 여기 기자 두 분 계시잖아요. 자, 제가 이제 검찰 그 원세훈 물어보세요. 원세훈 원장이 진술을 했나요? 심경의 변화가 좀 있어서 좀 많이 협조적이에요.
검찰 관계자에 따르면 이렇게.
예. 그러면은 돈을 줬다는 거야, 안 줬다는 거야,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검찰 관계자에 따르면 뭐라고 말했다. 이거를 이제 풀이를 하는 거죠, 기자들이.
예.
이런 말을 하는 건 뭐 좋다는 의미다라고.
줬다는 겁니다. 예.
네.
그리고 그러면서 검사가 요즘 수사하기가 좀 쉬워졌어요. 그럼 검찰 수사 가속화. <laughs> 아, 다음 이슈. 누구를 위한 대중교통 무료인가? 이게 무슨 말이죠?
어제 혹시 그 출퇴근 시간에 지하철이나 버스 타보신 분 계세요?
저요.
이렇게 딱 찍으니까 뭐가 나오나요?
0이라고 찍히더라고요.
그렇죠. 네. 어제 바로 출퇴근 시간에 지하철 버스가 무료였습니다. 아, 이용들을 안 해보셨나 보군요.
어허.
아니, 저는 무료 이용했어요.
<laughs> 아, 했어요?
퇴근 시간에.
아, 예.
예.
그 이유가 뭐냐면 이게 이제 그 미세먼지 저감 대책의 하나인데요. 이 나쁨으로 그 일정 수치 이상 경보가 발령이 되면 미세먼지를 어떻게든 줄여보자.
예.
그래서 이제 자동차에서 나오는 그런 매연이나 이런 미세먼지를 좀 줄이고자. 그러니까
2008년도에는 김성호 전 국정원장이, 2010년도에는 원세훈 전 원장이 국정원 자금을 전달을 했다. 그래서 총 4억 원을 김백준 전 청와대 기획관에게 줬는데 일부 언론에서는 이거를 김백준 전 기획관이 먼저 전화를 걸어서 인사와 편의를 봐달라라는 그런 요구를 했다라고 보도를 했고요. 다만 여기에 대해서는 네, 돈 줘라라고 먼저 요구를 했다라는 보도까지 나왔는데 이제 제가 오늘 아침에 이제 다른 방송에서 김효재 전 정무수석, 이명박 전 대통령의 이제 측근 중에 한 사람이죠.
아, 인사 편의를 봐줄 테니 돈 줘라. 아하. 예.
과 얘기를 했는데 김현재 전 정무수석은 이거는 검찰이 언론에 의도적으로 흘린 거지 사실이 아니다라고 그쪽에서 반발하고 있습니다.
아, 김효재 정무수석.
네, 전 정무수석이.
그러면 사실이 아니라는 게 먼저 전화를 해서 받은 게 아니라는 건가요?
네, 아니요. 그게 아니라
아니면 돈을 안 받았다는 건가요?
아니면 줘서 마지못해서 받았다는 건.
돈
아니면 주차장에서 안 받았다는 건가요?
자체를 그렇게 전달받은 사실이 없다라고 하면서 이게 지금 국정원장 두 사람이 인정을 했잖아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 부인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검찰이 확보를 하고 있는 것은 중간에 돈을 전달했다는 국정원 직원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받았다는 <clears throat> 고정하셔야죠 왜.
일단 안 보면은 막 디스하는 게 전공이에요, 우리는. 뒷담화. 자, 이명선 프레시안 기자님.
네.
예, 어쩐 일로 오셨어요, 근데?
아,
결의를 한번 얘기해 주시고.
뭐 결의랄 건 없고요.
예.
최민희 전 의원의 명성에 흠이 안 가게 일단 시간 잘 채우자라는 각오로 나왔습니다.
예. 아, 최민희 의원님 특징이 있어요, 노명성.
<laughs>
<laughs> 이명선, 노명성.
아유, 그렇게 또 연결이 되나요?
<laughs> 예.
<laughs>
자, 첫 번째 뉴스.
네.
양지열 변호사님. 참, 어떻게 전임 대통령들이 다 이래요.
그러게요. 이제 <laughs> 특수활동비를 이제 박근혜 정부 안에서 박 전 대통령도 받았고 또 이게 뭐 저 문고리 3인방이 전달해줬다.
창피해 죽겠어.
그때 받았던 방식이 북악스카이 같은 데서 받아서 국민들이 참 청와대 주변에서 무슨 이런 일을 했냐라고 놀랐는데 이게 이명박 정권 때도 있었다라고 지금 검찰은 보고 있는 겁니다.
예, 청와대 담벼락이나. 예.
그런데 주차장이 등장을 했어요.
어허.
이 주차장이 지금은 청와대 인근의 공원으로 바뀌어 있다라고 하는데 하여튼 주차장에서 2억 원씩.
고란 중앙일보 기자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걸크러쉬예요. 자료 좀 보내주세요. 그랬더니 인터넷 많으니까 검색해보세요. <laughs> 난 저런 분 처음 봤어요. <laughs> 자, 이명선 프레시안 기자님, 최민희 의원 대신 나오셨죠?
네, 오늘 하루 땜빵입니다.
예, 땜빵 전문은 여러 명 있는데 땜빵 전문 돼지는 김용민, 땜빵 전문 팟캐스트는 이재화 변호사.
아하.
땜빵 많이 하세요? 이재화 변호사님도?
예, 땜빵이 그냥. 예, 5분 대기조들. <laughs> 자, 김용옥님, 봉도사님 요즘 훌쩍 젊어지고 계십니다. 언니 뉴스도 너무 재밌어요. 아, 제가 왜냐면 요즘요, 프로널 얘기가 한 다스예요. <laughs> 다스 얘기 너무 재밌어. <laughs> 너무나 재밌어요. 자, 김선민이, 양언니는 언니네 라디오 출연해야 하는 게 아닐까요? 아, 우리 다음 프로그램 송은이 김숙의 언니네 라디오. 이것도 많이 들어요.
음.
우리 거 듣는 거 한 10분의 1쯤 듣는 것 같아요.
아.
<laughs> 일단
<laughs> 채널 김백준 전 기획관도 받지 않았다라고 부인을 하고 있고 국정원장들도 돈을 줬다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검찰에서 언론에 그렇게 흘렸다라고 지금 얘기를 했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 같은 경우도 그런 시스템을 전혀 알지 못한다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본인들이 다 부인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근데 관련 보도가 계속 나오고 또 봉도사님 같은 경우 미리 사전에 많은 예측을 하셨기 때문에 한다스.
예. 예. 예.
네.
아니, 저는 예측한 게 아니고 정보가 그때 들어왔는데
음. 음.
아하.
확인 중에 있기 때문에 제대로 얘기를 안 한 거죠.
음. 음.
저희 지금 여기에 모든 얘기 중에 안 나오는 사람 이름이 한 분 계세요. 김모 씨.
응?
김 씨가 또 등장하나요?
예. <laughs>
<laughs>
왜 이렇게 대한민국은 김 씨가 제일 많죠, 참.
예.
예.
김 씨가 제일 많아요. 그냥.
그러면 지금 여기서
그래서 모든 예측할 때 김을 던져놓으면 돼요.
아.
<laughs>
그럼 여기서 인정하는 사람은 실무자밖에 없는 건가요?
현재로서는 이제 그거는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 측 측근 측의 얘기인데 실무자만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예.
음.
기조실장과 실무자들은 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받은 사람과 그리고 그 돈의 원천은 국정원장인데 국정원장은 제거를 한 적이 없다는 거고요. 어제 평상시에도 월요일이면.
정봉주 정치쇼 2부 언니 뉴스 들어가겠습니다. 자, 양언니, 양지열 변호사님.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처음으로 소개했죠.
그러게 깜짝 놀랐어요.
예.
예. 근데 아니 그 방송 시작하기 전에 방송에서도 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다른 때는 최민희 먼저 한 다음에.
아까 하영 기자랑도.
그래요?
예. 이제
형량에 대해서는 내가 더 잘 안다. 예, 형량에 대해서. 왜 그런 줄 아세요?
실제 경험자.
아니에요. 양언니보다 제가 형이니까.
언니의 형은 뭡니까 이게? <laughs>
자, 혼자 노래 불러요 안 불러요? 고란사 그 노래 찾아봤어요?
아니요.
왜 안 찾아봤어요? 그게 백마강이라고 하는 노래예요.
아.
고란사의
매주 들려주셔서 딱히 안 찾아봤습니다.
중앙이 목이 쉬었어요 어제. 어제 무슨 노래를 불렀더라?
어제도 노래 부르셨어요?
예, 박종철 방송하고 타는 목마름으로 노래를 불러갖고 어제 박종부 그 형님이
형님.
음.
왔거든요.
아.
그 우리가 30년을 살면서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자 결의하고 술값만 많이 나왔죠.
어.
<laughs> 자.